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저 혹시요, 연세 교육방송이 몇 회인 줄 혹시 아세요, 올해는?
네, 알아요. 알아요.
몇 회예요?
칠십 회! 이게 줄여서 숲향이라고 불러요.
수평.
숲속의 향연. 칠십 세를 고희라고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 방송제는 고희에서 Let's go의 go하고 기쁠 희를 해서 뭐 기쁘게 가자 이런 뜻도 있어요.
야, 신촌에 있는 연세대학교는 신촌 독수리 아닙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어릴 적부터 굉장히 좋아했고 지금까지 슈퍼주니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제칠십 회 숲속의 향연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이름부터가 벌써 이렇게 마음이 시원하고 상쾌해지면서 되게 로맨틱한 그런, 어, 되게 제목을 들었는데요. 아름다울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됩니다. 어, 저도 시간이 되면 너무 가고 <laughs> 싶은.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축하 인사드리지만요. 다음엔 저도 꼭 초대해주세요. 가보고 싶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방송하는 정은아입니다. YBS 칠십 회 숲속의 향연 방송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무대에서 또 여러분을 만나는 기분이 아마 남다를 텐데 오늘 멋진 추억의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숲속에서 멋진 추억 만드세요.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정세진입니다. 이렇게 후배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YBS 방송제가 또 시작됐다고요? 얼마나 재밌을지 사뭇 기대가 됩니다. 제칠십 회 숲속의 향연 즐기시고요. 정말 행복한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